삼십 년 전 체코슬로바키아에서 분리된 슬로바키아의 외무부 장관이 울산을 방문했습니다. 울산에 슬로바키아 명예영사관을 열고 울산시장도 방-, 예방했는데요. 왜 그랬을까요? 김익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울산의 자동차 부품회사인 한주라이트메탈 안에 슬로바키아 명예영사관이 들어섰습니다. 보통은 대사가 참석할 만한 행사지만 이례적으로 유라이 블라나르 슬로바키아 외무부 장관이 직접 참석했습니다. 기아자동차 등 한국 기업이 많이 진출해 있는 데다 석유화학과 자동차 산업이 발달한 나라인 만큼 향후 산업수도 울산과의 교류 확대가 기대됩니다.
Uh, the opening of the honorary consulate uh, in Ulsan marks the beginning of a new prosperous chapter in the relationship between our two countries.
슬로바키아 명예영사관이 이 회사에 들어선 건 이 회사가 이 년 전 슬로바키아에 공장을 연 뒤 활발한 교류를 해왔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의 국익과 그다음에 슬로바키아의 국익을 위해서 열심히 다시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슬로바키아 외무부 장관 일행은 김두겸 시장도 예방해 양국의 교류 확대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또 한국과 슬로바키아 경제인들의 만남도 이어져 울산이 양국의 경제 외교, 민간 외교의 무대가 됐습니다. 슬로바키아는 산업용 로봇 분야에서 세계 정상급인 한국의 기술력에 관심이 많은 걸로 전해졌습니다. 또 자동차 산업이 발달했고 우크라이나와 국경을 맞대고 있어서 전후 복구 관련 국내 기업 참여도 기대됩니다. ubc 뉴스 김익현입니다.